사랑하는 베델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요, 시편 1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으로 말씀을 사랑하는 자의 형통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들의 마음속에 성령님의 크신 역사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고사성어에 만사형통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뜻은 누구나 다 아시는 것 같아요. 만, 모든 일이 잘 통하고 형통하여 질 것이고 잘 이루어진다 해서 만사형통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흔히 일이 척척 풀리고 물질도 건강도 문제없이 잘 나가는 우리의 삶을 떠올리곤 하지요. 그러나 성경이 이야기하는 진짜 형통은요, 겉이 아닌 속, 즉 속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순간이 아니라 영원한 힘, 사람의 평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에 기초한 복이 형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오늘 시편 1편은 말씀을 사랑하는 자가 누리는 진짜 형통의 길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주일 아침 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추면서 새로운 결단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너무나도 익숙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거는 뭐 통계에 나온 건 아니지만 대한민국에서 아마 제일 많이 외운 부분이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말씀하고 아마 이 시편 1편 1장의 말씀을 제일 많이 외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표현, 우리가 수도 없이 되뇌었던 이 말씀, 성경학교에서 성경 암송 구절의 1번, 오늘의 말씀 아닙니까? 근데 이 말씀은요, 그저 입으로 읊조리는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단의 죄가 사람을 파고드는 방식을 역설적으로 정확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죄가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접근해 옵니까? 처음에는 우리들이 시험을 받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나의 생각으로 쏙 하고 들어옵니다. 우리 마음속에 조용히 속삭이고 있지요. 야, 야, 우리가 이렇게까지 그렇게까지 정직할 필요는 없잖아. 세상 사람들도 다 이렇게 사는데 뭐 어때?
여러분, 이러한 생각을 따라가는 순간 아니면 혹하는 순간 우리의 가치관은 흔들려 버립니다. 그 다음은 행동이에요. 우리 교회의 표현이 무엇입니까? 수천 번, 수만 번을 한 것 같아요. 바른 길 아닙니까? 바른 길. 그 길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머릿속 생각이 우리들의 삶의 발걸음이 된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한 번쯤이었는데 조금 있으면 두 번이 되고, 두 번이 다섯 번이 되고, 다섯 번이 10번이 됩니다. 어느새 길이 익숙해져 버립니다. 근데 우리가 다시 바라보아야 할 것은 우리의 길과 우리의 자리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 유혹과 죄의 자리에 어느 순간 눌러 앉아 버립니다. 앉는다는 것은 정체성과 나의 습관으로 변했다는 거지요. 삶의 습관, 그것이야말로 삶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죄는요 늘 이렇게 자리를 잡습니다. 나의 생각과 행동과 마음과. 죄는 잠시의 선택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어떻게 보면 믿음의 결정체로 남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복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선택을 할까요? 복 있는 사람은 꼭 붙잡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묵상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하가입니다. 그 뜻은 작은 소리로 되뇌이다, 입술로 반복하다, 마음속에서 씹고 또 씹어 읊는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오물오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반복해서 씹는 것입니다. 곱씹고 되뇌이고 생각하고, 그러다 보면은 그 말씀이 내 생각이 되고 내 감정이 되고 결국 내 삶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중국 내지 선교의 개척자인 허드슨 테일러는요, 19세기 중반에 중국 내지의 깊숙한 곳에 복음을 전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그는 단순한 전략가나 선교가가 아니었어요. 그는 말씀의 뿌리를 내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하루 일과는 누구보다 빠르게 시작했습니다. 중국에서 사역하던 당시 모든 것이 부족했고 환경은 열악했지만 그 중국에서 새벽 예배가 있었겠습니까? 그런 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그는 항상 새벽에 일어나서 등불 하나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하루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없으면 나는 하루도 견딜 수 없다라는 신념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와 함께 사역했던 한 동료 선교사가 이러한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아직 잠들어 있을 때 허드슨은 무릎을 꿇고 성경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그는 하루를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친구들의 증언이 있었어요. 이런 생활과 말씀은 고스란히 선교의 열매로 이루어졌습니다. 중국 내륙에 수백 명의 선교사를 파송했고 18개 지방에 복음이 전해졌고 수만 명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잠잠히 있었을 뿐인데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움직이셨습니다 라고 그의 고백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에요. 그에게 있어서 말씀은 전략도 아니었고 오직 생명뿐이었습니다. 그에게 말씀은 하루를 여는 문이자 사역의 중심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 자들, 교회를 위해 기도하지 않는 자들, 결국 세상의 말에 이끌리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보다 어느 때는 세상의 속삭임이 더 또렷하게 들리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이 순간 결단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것에 거짓의 사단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가 진짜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말씀에 붙들린 사람만이 세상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지혜와 행동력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축복은 무엇을 붙잡느냐보다 역설적으로 생각하면 무엇을 거절할 수 있느냐에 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세상에 어떤 것을 거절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 무엇에 붙들려 있으십니까? 복 있는 사람의 길은요, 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요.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 앞에 거룩하게 서시기 바라보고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복 있는 사람을 비유하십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구절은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가장 아름답고 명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열매 맺는 사람, 그리고 마르지 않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빠지고 생각지 못한 중요한 점이 한 가지 있어요. 이 나무는 저절로 자란다는 착각을 갖고 있어요.
우리 교회가 최근에 뭐가 하나가 변화가 됐습니까? 교회 앞에 꽃밭이 생겼어요. 저 꽃이 갑자기 이렇게 터가 싹 바뀌고 갑자기 하늘에서 씨가 뚝뚝뚝뚝 떨어져 가지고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꽃이 아름답게 심겨졌습니까? 아니에요. 우리 모든 가족들이요, 함께 심고 노력하고 가꾸고 지금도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요, 저번에 풀도 뽑고 관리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심지어 어떤 성도님께서 권사님들께서 풀 뽑는 모습을 사진으로 딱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와 노력으로 열심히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세상에는 거저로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 저렇게 아름다운 꽃밭을 하나 갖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그 나무는 과연 누가 어떻게 심은 나무입니까? 하나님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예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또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있어요. 그 생명의 비밀이 하나가 있는데, 나무를 어디에 심느냐, 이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경은 어디에 심었다 그래요? 시냇가에 심었다 이야기합니다. 그냥 물가가 아니라 끊임없이 흐르는 생명의 공급자 옆에 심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디에 심겼느냐가 우리의 신앙을 결정하지 않습니까? 그 어떤 나무라도, 예를 들면 너무나도 비싸고 1,000만 원, 1억이 넘는 나무를 사막이나 메마른 땅에 떡하니 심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나무는 죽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 곁에 심긴 나무는요, 살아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에게는 예배이기도 하고 묵상이기도 하고 말씀이기도 하고 기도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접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시냇가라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삶도 한번 비교해 볼까요? 1년만 보더라도 무엇이 있습니까? 사계절이 있죠. 봄이 있고 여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고. 근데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본다면 청년기가 있고 중년기가 있고 노년기가 있고 평안한 날이 있고 병든 날이 있고 기쁜 날도 있고 눈물을 흘리는 날도 있습니다. 세월과 인생과 계절은 계속 계속 바뀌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시냇가에 심긴 나무는요, 내 상황과 형편에 미련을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탓하지 않습니다. 너 때문에 내가 뭐만 되었어도 라는 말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 나무는 환경을 탓하지 않아요.
철을 따라 때가 되면 반드시 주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 하늘의 열매를 맺게 하기 때문입니다. 왜입니까? 뿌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주님의 말씀이 언제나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 연결 속에서 온전히 접촉해 있으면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다 오니까요. 여러분, 말씀이 뿌리에 있으면 열매는 하늘에 계신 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또 잎사귀가 있어요. 잎사귀는 무엇입니까? 외적인 태도와 인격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의 뿌리는 몇 센치세요? 아유, 목사님은 목사님이니까 그래도 한 10cm는 돼야 되죠. 누구는 중직자니까 한 15cm는 돼야 되고 7cm는 돼야 되죠. 근데 우리는 사실 우리의 뿌리를 세상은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잎을 보고 그 사람이 어떤 나무인지를 판단할 수 있고 그의 됨됨이를 볼 수가 있다고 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거듭나야 합니까? 온전히 하나님께 묵직하게 뿌리도 내리고 잎사귀도 아름답게 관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세상이 바라볼 때 시험을 만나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비난을 받아도 온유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힘든 계절을 지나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을 수 있는 나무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말씀에 보면 뭐가 있어요? 시냇가가 있잖아요. 시냇가는 교회입니다. 말씀입니다. 시냇가는 기도의 자리 아닙니까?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온전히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있어야 할 줄 믿어요. 주중에도 시냇물이 졸졸졸졸 흐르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말씀 없는 하루는 뿌리 빠진 나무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다시 우리는 말씀 곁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결국 그 자리에 무엇이 열리니까요? 열매를 맺기 때문이죠. 그래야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요, 생명은 우리들과 함께하는 거룩한 열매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1편의 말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따르지 않을 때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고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여호와께서 의인의 길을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무섭기도 했지만 또 우리에게는 귀한 결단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길과 그렇지 않는 길이 있다라는 것.
이 둘 사이에서 우리는 이제는 온전히 결단해야 할 것이에요. 악인의 모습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뭐로 표현했습니까? 바람에 나는 겨로 비유했습니다. 농부들은 알곡과 겨를 가르기 위해서 마당에서 곡식을 어떻게 합니까? 높게 던집니다. 무게 있는 알곡은 어떻게 되지요? 떨어지지요. 그렇지만 속이 빈 겨는 바람에 흩어 날리게 됩니다. 겉보기에 알곡과 겨는 순간적으로 비슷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속이 비어 있으면 결국 언젠가는 그 본 모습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화려해 보였던 모습, 그럴듯한 포장지뿐이었던 모습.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로 내려가 있지 않으면 세상의 어려운 거센 바람 한 번에 후 할 때 우리는 흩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 18장 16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뿌리가 스스로 마르면 가지도 마르느니라. 여러분, 사람에게 보이는 무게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무게가 있습니까? 말씀과 기도로 눌러 담은 무게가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겨일 뿐입니다. 그래서 6절은 이렇게 선포하지요. 하나님께서 의인의 길은 인정하시나, 인정하다, 히브리어로요 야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두고 내가 그를 알았으니, 창세기 18절에 알았으니 라고 했을 때 쓴 단어가 이 말씀이에요. 친밀함과 돌봄과 책임을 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그를 안다고 선언하시는 그 길, 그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을 붙잡은 길이에요. 말씀이 우리의 사고를 지배하고, 말씀이 우리의 선택을 이끌고, 말씀이 삶의 방향을 결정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길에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이요? 까짓것 모르면 어떻습니까? 세상이 몰라줘도 됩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한 가지가 있어요. 하늘에 계신 그분이 내가 너를 안다 하시면 그 길은 살아있는 길일 줄 믿습니다. 또 악인의 길은 망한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망한다, 아바드. 오늘 형편이 아무리 어렵고 세상의 기준으로 뒤처진 것 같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라면 결국 마지막에는 승리합니다. 여러분, 형통이 무엇입니까? 지금 잘 나가는 것이 형통인 줄 아세요? 절대 아니에요.
끝날 때 웃는 것입니다. 여러분, 승리자는 마지막에 최후의 승리자가 웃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운동선수가 올림픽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는지 아세요? 국가대표 선발전을 해요. 거기서 1등 했다고 해보십시오. 그런데 거기서 1등으로 선발되어도 마지막에 메달을 따는 사람이 웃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묻는 것이죠. 지금 나는 후에 끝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웃을 수 있는지. 성경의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은요, 요셉은 노예와 감옥을 거쳐도 끝내 애굽의 총리로 웃게 되었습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무너졌어도 결국 갑절의 회복을 받고 웃었습니다. 잠깐의 박수보다 하늘의 그 영원한 면류관이 진짜 형통이라는 것이에요. 저는 우리 목포벧엘교회, 우리 교회 비전, 바른 길을 천천히 걸어가는 믿음의 공동체 아닙니까? 그 바른 길은요, 사실 말씀을 사랑하는 길이에요. 이 바른 길을 천천히 걸어가는 믿음의 공동체는 사실 이 표현은요, 오늘 시편 1편의 말씀을 기초해서 기도해서 받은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른 길이 무엇입니까? 그 길은 말씀을 사랑하는 길이에요. 빠르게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바르게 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고 결과보다 말씀을 따라가는 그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첫 번째, 말씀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시냇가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 곁에 심긴 인생만이 믿음의 열매를 맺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상의 자리에서 말씀에 붙들리는 훈련을 다시 한번 회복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시냇물은요, 혼자 흐르지 않습니다. 함께 흐를 때 아름다운 생태계를 만들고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잖아요. 그럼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 주일 예배 잘 나와야죠. 둘째, 새벽 예배 잘 나오시기 바랍니다. 새벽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우리가 건강 때문에 예배 자리에 못 나온다면 말씀과 가까운 자리에 앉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곁에 앉은 그 자리가 진정한 하늘의 시냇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건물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모임 아닙니까? 지난 20년간 은혜의 시간을 보냈고 이제 말씀 사랑으로 100년의 비전을 이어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세상의 유행은요, 계속 계속 바뀌어요. 사람들의 기준도 계속 계속 바뀌고 흔들리고 있습니다. 시대적 상황과 지금의 모습이 달라질지라도 한 가지 달라지지 않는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은 2000년 전이나 태초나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 말씀을 우리가 붙들면 하나님은요, 우리를 붙드셔요. 말씀을 떠나지 않으면 그분의 손길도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작은 말씀의 실천이 우리를 살리는 믿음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아시고, 우리 모두 시냇가의 곁에 심긴 나무처럼 때가 되면 열매를 맺고 마르지 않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사랑으로, 말씀 중심으로, 말씀 곁에서 서로를 위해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베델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어제 찬양을 하나 들었는데요. 여러분, 혹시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아십니까? 이 찬양을 듣는데 이 찬양 속에서 아, 우리 베델의 모든 가족들이, 우리 식구들이 말씀에 매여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졌어요. 우리 주님께 고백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오직 주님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들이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를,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우리 두 손을 모시고요, 진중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죄의 유혹을 거절하는 용기와 말씀에 붙드는 결단이 있는지, 나는 시냇가에 뿌리 내린 인생으로 온전히 주님 앞에 살아가고 있는지, 나는 하나님이 아시는 길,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갈 용기가 있는지, 이 시간 마음을 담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시편 1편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세워봅니다. 나는 지금까지 우리는 무엇을 따랐고 무엇을 거절해왔는지 정직하게 돌아보게 하심이 감사드립니다. 주님, 때로는 악인의 꾀를 따라 살았고 타협하였고 핑계하였고 주님이 원치 않는 길을 걸어왔습니다. 죄인의 길을 밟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아 세상의 기준을 복이라 착각한 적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다시금 결단합니다. 주의 말씀을 사랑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입으로 되뇌이고 마음으로 새기게 하시고 삶으로 살아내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소서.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주님의 말씀 곁에 깊이 뿌리내리게 하시고 때를 따라 열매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믿음의 생명력 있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결과보다는 과정을, 속도보다는 방향을, 사람의 칭찬보다 하나님이 아신다 하시는 그 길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이 몰라주어도 괜찮습니다. 주님 한 분만이 내가 너를 안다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것으로 족합니다. 우리를 말씀 곁에 다시 심겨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를 말씀 사랑으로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공동체로 변하게 하소서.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낳을 줄 믿습니다. 우리를 말씀으로 세워주시옵고 주님 안으로 품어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